역시 인스피릿밖에 없네요. 사랑해. I love you. 고마워요, 여러분. 또 보고 싶을 거예요.
아, 마이크를 안 들고 왔다.
왜 안 가고 다들 이러고 기다리고 있어요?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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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앵콜해? 안 해. 아니, 밴드 형들이 나갔어요.
그러면 제가 어, 어, 뭘, 뭘 보여드려야 되죠? 어, Moonlight. 어, 진짜 여러분들 저희 기다리고 있었어요? 뭐 하려고요? <laughs> 왜냐하면 정말로
어, 노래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뭘, 뭐 진짜 뭘 해야 되나?
Nothing's Over. 뻥이에요. 아, 노래가 있어야지. 지금 형들이 나갔는데.
제가 정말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은 간절한데 현재 저희가 음향 장비가 이제 철수를 한 상태라서 무반주로 성열 씨가
저 네. 제가 그냥 아무 노래나, 아무 노래나 인피니트 아니어도 돼요.
뭐 할까요?
Nothing's over.
Nothing's over,
Nothing's over.
Nothing's over.
주문을 외워 내게 딴 놈 만나면 안 돼.
안 돼,
벌써 그러면 안 돼.
죽어 싫어.
아직은 끝난 게 아니야.
보낸 적 없어.
I think
I think about you all day long. 잠시 두 속에서조차 널 찾아내려.
아, 다들 노래 잘하시네요.
네,
가수 해도 되겠네요. 아, 오늘 정말 이런 게 그런 거죠. 더블 앵콜인가요?
맞아요, 맞아요.
사실 한국에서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저희 굉장히 기분이 굉장히 색다르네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슈퍼스타,
슈퍼스타
월드스타라고 불러주세요.
나의 무대를.
근데 여러분들이 더블 앵콜 해주셨다는 거 그만큼 오늘 공연이 재밌었다는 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? 오, 예. 아, 기분이 좋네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오늘 호야 씨, 아, 다리 괜찮으세요?
아, 정말로 이렇게 끝까지 남아주셔가지고 되게 마음이 좀
내가 찾던 아이 어디 갔지? 네. 아, 우현 씨가 그 약간 사정이 있어가지고
네.
어, 전혀 이게 그 계획됐던 건 저희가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이어가지고
마치 어제였던 것처럼
그랬어요.
날 쏟는 인사가 무색할 만큼 다음 가사가 뭐지 이렇게 나나나 나였을까 그냥 해봤어요.
일단 뭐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 이 상황이 다.
어, 그럼 마무리 해볼까요, 그러면?
어, 일단
미안해요.
마무리!
어, 지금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
네.
진짜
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가셔서 오늘 땀도 많이 흘리셨으니까 집에 가서 꼭 샤워하시고, 예, 그래야 안 아프고 냄새가 안 나요.
네, 샤워 꼭 해주세요. 병 걸릴 수도 있으니까.
그죠? 장난이고 그냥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 저희가 이제 해외 갔을 때도 저희 생각 많이 해주시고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.
아프면 안 되죠. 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고마워요, 인스피릿.
감사합니다. 잊지 않을게요.
자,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?
네.
좋습니다.
마지막 인사.
여러분, 진짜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
나 strong이야.
잊지 못할 것 같아요. 그죠?
감사합니다, 인스피릿. 감사합니다. 다시 나올게요. 고마워요.
잊지 않을게요.
진짜 잊지 않을게요. 잊지 말아요.
예. 사랑해요, 한국.
코리아.
서울 사랑합니다.
예. 외국 가수 같죠?
사랑해.
사랑해. I love Korea.
I love you.
I love you.
大好き。大好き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고맙습니다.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꿈 꿔요. 좋은 꿈. 안녕.
와, 잘 가.
좋은 추억 만들어서 감사합니다.
안녕.